우리가 이 국제사회에서 같이 돈도히 어깨를 겨누고 마주잡고 공동의 이념에서 서로가 함께 살아가는 젊은 세대들에게 무엇을 남겨주고 무엇을 가르쳐주고 무엇을 지도를 해야 될 것인가 생각하는 마당에서 한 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평화를 지키려면 우리가 깨어 있어야 돼요. 언제나 깨어 있는 것이 돼서 지속 가능한 제일 중요한 것이 이 전쟁입니다. 전쟁. 저희들은 피난 갈 때 국군들, 부상병들이 막 피 흘리고 가는 구석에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피난살이를 했던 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평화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고마운지를 앞선 사람들이 똑바로 정신을 갖고 나가면은 그 나라는 미래가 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놀라운 나라가 됐어. 놀라운 나라를 우리가 지켜가야 돼. 지속을 해야 돼. 누가 지키냐? 여러분이 지키고, 지도자들이 잘못 있어도 비난만 하지 말고 고쳐가도록, 감싸가도록 그렇게 가는 것이 우리들의 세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당선과 낙선을 오가실 때 본인의 마음가짐이나 마인드를 어떻게 좀 컨트롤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겼을 때 겸손하고 대비를 잘하고, 졌을 때 낙담하지 않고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매는 각오. 그래서 우리나라가 오늘 올라올 때 제일 큰 스승은 뭐였냐? 가난입니다. 가난. 디딤돌로 삼아왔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두 번 떨어졌습니다. 헌정회장도 한 번 떨어졌어요. 근데 이것도 낙법을 해야 돼. 떨어졌을 때 큰 상처를 안 입도록.
선거에 떨어지고 난 뒤에 포스터 요만한 거 하나를 김해 양산에 전체 다 붙였거든요. 낙선에 울지 않고 여러분의 성원에 웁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걸렸는데 그때 제가 중소기업을 했습니다. 알루미늄 식기 공장을 했는데 개표 마치고 세 시, 네 시에 떨어진 거 당선자 박수 치주고 난 뒤에 바로 야간 공장에 와서 그날 또 밤에 일을 했습니다. 예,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 하면 해서 안 된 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끝까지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고.